안녕하세요. 지방에 거주 중인 이십 대 후반 남자입니다. 얼마 전 저에게 일어났던 일을 썰로 풀어볼까 합니다. 저는 원래 군대에 들어가기 전 남들처럼 대학에서 공부를 하고 있었습니다. 남자들은 대학 다니다가 군대를 가게 되면 대부분 일 학년까지 마치고 가든지 아니면 이 학년 일 학기까지 하고 가잖아요. 근데 저는 그렇게 했다간 제대 후에 다시 공부하려면 힘들 것 같아서 미룰 수 있을 만큼 많이 미뤘습니다. 그러다가 씨씨였던 여자친구와 헤어지게 되었고 이런저런 말들이 많이 나왔어요. 하지만 근거 없는 낭설에 불과해서 처음에는 공부에만 집중하려고 신경도 안 썼는데 그게 화근이었던 건지 학교에 다니기 힘든 상황까지 가게 되어 삼 학년 이 학기에 이도 저도 아닌 상태로 도피성으로 군대에 입대를 하게 되었습니다. 일반 보직으로 가려다가 친구들이 꿀보직인 운전병으로 가라고 하길래 어차피 일종 면허도 있으니 운전병으로 지원해서 군 생활을 보냈어요. 그러고 나서 제대하니 벌써 이십 대 중후반이 되었더군요. 더 늦기 전에 대학에 복학 신청을 넣어서 하던 공부를 마쳐야겠다 싶었지만 등록금을 당장 낼 수 있는 형편이 안 되다 보니 어쩔 수 없이 낮에는 편의점에서 아르바이트를 하고 저녁에는 대리운전을 하면서 단기간에 돈을 모으려고 노력했습니다. 몸이 많이 피곤하긴 했지만 편의점 알바 같은 경우는 제 시간에 물류 정리 빼고는 대체로 힘든 일이 없었습니다. 주변 상권이 다 술집이어서 낮 타임에는 진상도 없었고 대부분 담배만 사러 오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폐기 정리할 일도 많이 없어서 한 번씩 앉아서 졸아도 별 지장 없을 정도로 조용한 매장이었습니다. 그리고 원래 대리운전 말고 저녁에도 레스토랑이나 카페 같은 곳에서 알바를 하려고 했었는데 생각해보니 운전도 할 줄 알고 운전병으로 있었던 걸 써먹고 싶기도 해서 친구들에게 물어보니 대리운전을 하라고 해서 하게 됐습니다. 막상 해보니 꽤 수입이 쏠쏠하더라고요. 평균적으로 시간당 사 콜 정도 잡는데 일 콜당 일만 오천 원 정도 가져가다 보니 하루 평균 십만 원은 기본으로 챙겨갔습니다. 대신 가끔 진상들이 아이도 어린데 이딴 거 한다면서 너 같은 애들 때문에 나라 경제가 이 모양이다 등의 시비를 걸어서 그런 걸 참는 게 힘들었지만 그 외에는 다 할만했습니다. 아들 같다면서 고생한다고 팁 주시는 분들도 계셨고 삶에 대한 좋은 말씀을 해주시는 분들도 계셨으니까요.
그리고 먼 곳으로 떨어져도 어플 사용해서 콜 나오면 저희 집 앞까지 천오백 원에서 삼천오백 원만 주면 데려다줘서 괜찮았습니다. 그렇게 등록금을 위해 밤낮 없이 열심히 돈을 벌고 있던 와중에 한 사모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날도 어김없이 콜을 받고 손님이 계신 곳으로 갔습니다. 앞에 도착하니 기품 있어 보이는 아줌마가 딱 서서 기다리고 계시더라고요. 가방도 프라다 신발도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명품 같아 보였어요. 그래서 그 사모님이 자기 차 어디에 있으니 풀고 오라고 하시길래 차키 받아서 가는데 몸에 명품 걸친 것처럼 차도 그냥 보통 차가 아니라 벤츠를 타고 다니시더라고요. 외제차를 한두 번 몰아보긴 했지만 어쩐지 손이 떨려서 평소보다 더 조심히 차를 몰고 나왔습니다. 그 뒤 그 사모님을 태우고 댁으로 가고 있는데 저한테 몇 살이냐, 왜 일하냐 등등 질문을 하기 시작했어요. 저는 몇 살이고 군대 제대하고 난 다음 복학하려고 했는데 당장 등록금이 없어서 대학 등록금을 모으려고 지금 이렇게 일을 하고 있다면서 물어본 대로 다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그러더니 여자친구는 있냐고도 물어보시길래 입대하기 전에 헤어졌다고 하니 왜 헤어졌냐고도 묻더라고요. 좀 말이 많으신 분이네 하고선 장단 맞추기 위해서 그냥 넉살 좋게 걔가 바람 펴서 헤어졌어요 라고 했더니 사모님이 자기 같은 사람 두고 바람 피는 것도 참 능력이다 이러더군요. 그리고는 사모님 집에 도착하여 안전하게 내려드렸습니다. 인사를 하고 돌아가려는데 사모님이 저보고 용돈 벌 생각 있냐고 하시는 겁니다. 저는 당장 돈이 필요했기에 물어봤죠. 네, 저 돈 벌 생각 있어요. 근데 어떤 일인데요? 그러자 사모님이 제 번호를 알려달라 하셔서 알려드리니 다음번에 연락을 하겠다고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는 삼만 원짜리 대리비를 십만 원이나 주셨습니다. 제 입장에서는 완전 thank you였죠. 저는 다음번에도 대리기사 혹은 운전기사로 취직시켜 주시려나 싶은 기대에 부풀어 올랐습니다. 그리고 일주일 뒤 저는 평소처럼 지내고 있었는데 뜬금없이 카톡이 오는 겁니다. 카톡을 확인해보니 사모님께서 연락이 오는 거예요. 오늘 밤에 시간 되냐고 묻습니다. 저는 일하는 시간 말고는 널널했기에 된다고 하고 사모님 동네에서 사모님을 만났습니다. 그러자 사모님이 한 술집으로 가자고 하시더라고요. 순간 겁이 났습니다.
이거 티비로만 보던 이상한 게 아닌가 싶었죠. 사모님은 분위기 좋아 보이는 바에 들어가더니 조니워커라는 양주를 시키셨습니다. 저보고 술 좀 하냐 물어보셔서 저 잘은 못하고 조금 할 줄 알아요 라고 대답했어요. 사모님은 양주를 한 잔 들이키시더니 갑자기 우시는 겁니다. 무슨 이십 대 초반 여자애가 이별하고 울듯이 서럽게 울더라고요. 저는 놀라서 무슨 일이냐고 왜 그러시냐 물어보니 좀 진정하고 얘기하시더라고요. 남편이 사업을 하는 사람이라 엄청 바쁘다고 합니다. 결혼 초반에 사업을 시작해서 거의 집에 있었던 적이 없다고 하네요. 그럼에도 남편이 하는 일을 믿고 집에 안 들어와도 사업 때문에 바빠서 그런가 보다 했답니다. 그러는 사이에 집이 경매에 넘어가기도 하고 빚쟁이에게 시달리기도 하고 사업이 무너져 힘든 시기도 엄청 많았다고 합니다. 사모님은 서로의 남편에 대한 신뢰가 있었기 때문에 잘 넘어갔다고 합니다. 그리고 사업이 잘 풀리고 난 후 돈을 엄청 벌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사업이 잘 되고 난 이후에도 남편분은 집에 안 들어오고 계속 일 때문에 바쁘다고 가정을 소중히 여기지 않았다고 해요. 안 그래도 집에 잘 안 들어오는 남편 때문에 서운한데 어느 날 남편이 바람을 피는 것 같다고 하는 거예요. 뭐 때문에 그렇게 느꼈냐 여쭤보니 남편 셔츠에서 파운데이션 색깔이 흐릿하게 보이더랍니다. 사모님은 남편 때문에 마음이 지칠 대로 지친 상태였기에 주저없이 남편분의 핸드폰을 열어봤다고 합니다. 거기서 남편분은 웬 이십 대 젊은 여자랑 사랑놀이를 하고 있었다고 해요. 만나서 데이트하고 명품백과 옷도 사주고 그 사실을 확인한 지 얼마 안 됐다고 하십니다. 그러곤 저한테 얘기 들어줘서 고맙다고 삼십만 원을 주시더라고요. 자기는 그냥 자신이랑 아무 관계없는 타인에게 자기 속내를 좀 털어놓고 싶었다고 합니다. 남편 얼굴에 먹칠하기 싫어서 주위에 힘든 티도 못 내고 그냥 한참 어린 저한테 속 이야기를 하고 싶다고 하시네요. 제가 또 들으면서 리액션이 좋습니다. 사모님 힘든 마음에 같이 공감해드리고 사모님 편을 많이 들어줬죠. 저는 그냥 얘기만 들어드리고 삼십만 원을 받았습니다. 얘기한 시간도 한 1시간 삼십 분 정도 얼마 안 걸렸어요. 시급으로 약 십만 원이나 되는 금액을 이렇게 받으니 진짜 행복했습니다. 간만에 먹고 싶은 것도 먹고 신발도 괜찮은 걸로 하나 샀어요. 그리고는 한 일주일 뒤에 또 연락이 오셨습니다.
내일 낮에 시간 되냐 말이죠. 저는 당연히 된다고 했고 다음날 사모님을 만났습니다. 이번엔 사모님 차를 몰고 웬 호텔 식당에 갔어요. 제 평생 먹어보지 못한 음식들도 먹어봤습니다. 그리고는 호텔 카페에 가서 남편 분과의 얘기를 들었습니다. 남편에게 바람피는 거 아니냐, 파운데이션 묻은 자국과 카톡을 봤다고 말씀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 남편분은 사실 맞다고 사모님과 이혼을 하고 싶다는 입장을 전했다고 합니다. 사모님도 어차피 이대로 관계가 지속되어 봤자 쇼인도 부부지 항상 외롭고 힘든 삶과 가정이 될 것 같다고 이혼을 하자고 했다고 하네요. 절대 속 시원하게 이혼하는 건 아니었어요. 정말 가슴 한편에 구멍이 난 것처럼 허탈하고 지쳐 보이는 모습이셨습니다. 그나마 남편의 사업이 사모님의 뒷받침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기에 또 남편분의 바람으로 인한 이혼이기에 위자료로 어마어마한 금액을 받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저한테 그동안 얘기 들어줘서 고맙다며 삼백만 원을 주시는 겁니다. 저는 너무 많다고 그냥 저는 사모님 얘기 들어드린 것뿐인데 삼백만 원이나 받아도 되냐고 여쭤봤습니다. 사실 당연히 너무 받고 싶었고 체면 차리기로 여쭤봤어요. 그러니 사모님은 제가 얘기 들어준 게 힘든 요즘에 가장 큰 위로였다며 정말 받아주면 좋겠다고 하시더라고요. 저는 사모님이 주시는 삼백만 원을 받고 인사를 드린 후 나왔습니다. 그 후로 사모님께 더 이상 연락이 오진 않았습니다. 카톡 프사도 다 내린 걸 보니 남편과 이혼을 한 것으로 짐작이 됩니다. 저는 사모님이 주신 삼백만 원을 어떻게 쓸지 아직 정하진 않았습니다. 이왕이면 자기 개발이나 의미 있게 사용하려고 해요. 남의 얘기를 들어주는 것만으로 이렇게 큰 돈을 버니 신기했습니다. 물론 운이 좋았던 부분이 더 크겠죠. 그래도 그 사모님이 마음이 참 여리고 착하셨던 것 같아요. 요즘엔 또 어떻게 지내시는지 궁금하네요. 살면서 처음 겪었던 저의 황당하고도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아마 이 글을 쓴 이후라도 그 사모님이 연락 오면 저는 당장 나갈 것 같은데 참 많은 생각이 드네요. 제가 먼저 연락을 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일까요? 지금까지 제 사연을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